안녕하세요. ModelGun House입니다. 이번엔 아주 오래된 제 일본제 모델건 피스톨 하나를 여러분과 함께 보려고 꺼내봤습니다. 마루신의 Walther PPK/S 모델건입니다. 이 케이스는 실총용입니다. 발터사의 피스톨 케이스인데요. PPK-S 모델건입니다. 어, 총 본체하고 탄창 하나가 있고요. 카트리지가 다섯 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이게 사이즈가 콤팩트합니다. 발터 PPK-S, 그리고 그 원형인 피피케이는 소형 권총의 명품이죠. 영화에도 많이 나왔죠. 공공칠 제임스 본드의 상징 같은 총이 됐죠. 과거 우리나라 중앙정보부 요원들도 피피케이를 사용했고요. 박정희 대통령 암살 사건 때 김재규 당시 중앙정보부장이 쏜 총도 바로 피피케이였습니다. 일본 마루신이 모델건으로 재현한 이 PPK-S. 슬라이드와 프레임은 heavyweight 수준입니다. 금속 분말을 섞은 플라스틱이죠. 방아쇠와 방아쇠 울, 이 decocking 레버라든가 해머, 어, 매거진 범퍼 같은 부분들은 메탈입니다. 외관은 실총의 형태를 잘 재현했어요. 어, 슬라이드 각인을 보니까 어, 이게 발터사의 마크가 아니라 이 대신에 마루신이라고 새겨져 있고요. 그립에도 발터 대신에 마루신이라 썼습니다. 그때는 일본의 모델건 업체가 독일의 발터사하고 라이선스 계약을 안 한 거죠. 해머는 이렇게 동그란 해머, 이 옷 같은데 걸리지 않는 디자인이죠. 자, 이 해머 당겨보면 어우, 해머 스프링 압력이 꽤 센 편입니다. 어, 실제로 이 해머는 모델건용 카트리지를 타격해서 화약을 터뜨려야 되니까 에어 코킹 권총의 해머처럼 격발 신용만 딸깍하는 해머하고는 전혀 다르게 상당한 스프링 압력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슬라이드를 후퇴시켜서 싱글 액션으로 격발할 수도 있고요. 어, 실총 피피케이처럼 더블 액션 격발도 가능합니다. 붉은 점이 보일 때는 발사 모드여서 격발되지만 이 레버를 붉은 점이 안 보이게 내리면 네, 안전이 되어서 격발이 안 됩니다. 또 하나, 싱글 액션 모드로 코킹한 상태에서도 이 decocking 레버를 내리면 코킹이 해제되어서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어, 탄창은 실총과 마찬가지로 steel press제입니다. 한 줄로 장전하는 실제 피피케이의 그 단열식 탄창 모습을 잘 재현했습니다. 이 카트리지들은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전용 화약을 넣어서 이 blowback까지 구현하는 발화식 카트리지인데, 모델건용 화약은 뭐 수입 뭐 통관도 안 되고 구할 수가 없어서 어 저는 그냥 더미 카트리지 모델건처럼 탄피 배출을 즐기는 정도로 갖고 놀았죠. 자, 카트리지 다섯 발을 탄창에 넣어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PPK-S 권총의 특별한 기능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슬라이드 후방을 보면 작은 핀이 안에 숨어 있어요. 이게 loading indicator, 이 안에 있는 핀이 탄을 장전하면 튀어나옵니다. 약실에 탄이 있으니까 해머만 작동하면 발사된다, 주의하라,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장전 여부를 슬라이드 뒷부분을 만져봐서도 알 수 있게 한 거예요. 아마 실제 상황에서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도 실탄이 약실에 들어있는지 아닌지 파악해야 되는 상황을 위한 거 아닐까요? 이 마루신 피피케이에스는 아무 발사 기능이 없는 모델건이고 현재는 화약 발화도 할 수 없지만 카트리지를 약실에 장전했다가 공격발하고 배출해보는 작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탄화를 잘 배출합니다. 이번엔 야전 분해해 보겠습니다. 이 모델건 역시 실총과 같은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야전 분해가 됩니다. 근데 이 모델건은 어, 배럴에 칼라 파트를 붙여놔서 배럴이 약간 길어졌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배럴 앞으로 드러낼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 C급 PPK 모델건, 이게 슬라이드 앞이 깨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야전 분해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탄창을 빼내고요. 방아쇠 우레 앞쪽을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를 뒤로 후퇴시켰다가 들어올리면 슬라이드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Recoil spring 어, 분리하고요. 배럴 핀을 빼내고 배럴도 분리합니다. 하부는 어, 비교적 간단한 구조입니다. 어, 슬라이드를 보면 decocking 레버를 돌릴 때 내부의 공기가 어떻게 가로막히는지 잘 알 수 있죠?
네, 이렇게 야전 분해를 마쳤고요. 이 정도만 분해해도 간단한 정비를 할 수 있죠. 실총 피피케이는 지금도 초창기 설계가 거의 바뀌지 않고 계속 생산돼서 꾸준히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호신용 소형권총 중에 히트작이라고 할 만하죠. 어, 그걸 재현한 이 마루신 모델건은 풀 메탈이 아닌 거는 조금 아쉽지만 총기 역사의 자취를 남긴 명총의 아우라를 대신 느껴보게 하는 어, 재미있는 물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희귀한 모델건 찾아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